asianwiki.com 비체소버드라머즈.com FL1. 기념일을 위해 야근을 거듭했다. 하지만 그날 난 혼자가 아니었다. 그날 나는 그녀의 목을 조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내가 원하던 기념일 선물이야, 수진아. 피가 흘러내리는 그녀의 눈동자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다. 10년 동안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남자가 이제 살인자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오히려 가슴 깊은 곳에서 차가운 만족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그 모든 게 시작된 건 정확히 1년 전, 우리 결혼 10주년 기념일이었다. 나는 김민준, 서울 강남의 IT 회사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일하는 평범한 가장이었다. 아니, 적어도 그때까지는 그랬다. 수진과는 대학 선후배로 만나 10년 연애 끝에 결혼했다. 그녀는 아름다웠다. 길고 검은 머리카락, 부드러운 미소, 그리고 나만을 바라보는 듯한 눈빛. 결혼 후에도 그녀는 내게 완벽한 아내였다. 집안일을 도맡고 아이를 낳아 키우며 내 야근을 이해해주는 여자. 10주년을 맞아 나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회사에서 대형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받은 보너스로 제주도 고급 리조트 여행을 예약했다. 그리고 반지 하나, 다이아가 박힌 그녀가 예전부터 탐내던 디자인. 그날도 야근이었다. 프로젝트 마감이 코앞이라 팀원들과 함께 사무실에 남아 있었다. 민준 씨, 오늘 기념일인데 괜찮아요? 동료가 물었다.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수진이가 이해해줄 거예요. 대신 주말에 제대로 보상할게요. 밤 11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향했다. 손에는 케이크와 꽃다발. 집에 도착해 문을 열자 거실 불이 꺼져 있었다. 이상했다. 수진은 보통 나를 기다리며 불을 켜놓는데. 수진아, 나왔어. 침실로 가다 멈칫했다. 침대에서 소리가 났다. 신음 소리. 남자와 여자의 숨소리가 섞인 그 소리. 문틈으로 보았다. 수진이, 내 아내가 낯선 남자와 뒤엉켜 있었다. 남자는 우리 회사 신입, 박준호였다. 20대 후반, 잘생기고 야심 있는 녀석. 최근 프로젝트에서 나를 도왔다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세상이 무너졌다. 심장이 찢어지는 듯 했다. 손에 든 케이크가 바닥에 떨어졌다. 소리에 놀란 그들이 나를 보았다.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민준아, 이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냥 문을 닫고 나왔다. 그날 밤 한강 다리 위에서 서서 담배만 피웠다. 10년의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거짓이 되었다. 다음 날 수진은 울며 사과했다. 한 번 실수였어. 스트레스 때문에 용서해줘. 준호는 회사에 사표를 냈다. 나는 용서했다. 아니, 용서하는 척했다. 아이가 있었고 세상 사람들 눈치가 있었고 무엇보다 나는 아직 그녀를 사랑했다. 하지만 그 뒤부터 내 안에 무언가가 변했다. 밤마다 그 장면이 떠올랐다. 수진의 신음소리, 준호의 손길. 잠을 이룰 수 없었다. 회사에서 승진을 포기하고 야근을 자처했다. 집에 가기 싫었다. 수진은 더 애교를 부렸다. 오빠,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의 눈빛이 예전과 달라졌음을. 거짓이 섞여 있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준호의 소식을 들었다. 그는 다른 회사로 옮겨 잘나가고 있었다. 심지어 결혼했다. 그 사실이 나를 더 괴롭혔다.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살고 있는데 나는 지옥이었다. 복수가 시작되었다. 먼저 준호를 조사했다. 그의 새 회사, 아내, 생활 패턴. 모든 걸 알아냈다. 나는 IT 전문가였다. 해킹은 식은 죽 먹기였다. 수진에게는 더 세심하게 접근했다. 그녀의 폰을 몰래 확인했다. 아직 준호와 연락을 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 민준이가 이상해. 당신이 그리워 그런 메시지. 가슴이 타들어갔다. 하지만 이를 악물었다. 계획을 세웠다. 공정하게 그들이 나에게 준 고통만큼 돌려주기로. 먼저 준호의 삶을 무너뜨렸다. 그의 회사에 익명으로 불륜 증거를 보냈다. 사진, 메시지. 그는 해고되었다. 아내와 이혼 소송 중이었다. 수진은 불안해했다. 요즘 준호 씨 소식 들었어? 이상하게 일이 꼬인데 나는 모르는 척했다. 그러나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진짜 복수는 기념일에.
1년 후, 다시 11주년 기념일, 나는 또 야근을 했다. 수진에게 늦을 테니 먼저 자라고 메시지 보냈다. 집에 들어가자 그녀는 또 그랬다. 이번엔 다른 남자였다. 회사 동료, 아니면 또 준호. 확인할 필요 없었다. 그녀가 잠든 사이 나는 부엌에서 칼을 챙겼다. 아니, 목을 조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았다. 직접 느껴야 하니까. 그녀가 깨어났을 때 내 손이 이미 그녀 목에 있었다. 민준아, 왜? 기념일 축하해, 수진아. 내가 나에게 준 선물, 이제 내가 돌려줄게. 그녀의 눈에서 공포가 스쳤다. 그게 마지막이었다. 약 1020자. FILE. 경찰이 왔을 때 나는 이미 모든 걸 정리했다. 수진의 시신은 없애지 않았다. 그냥 그대로 뒀다. 자수할 생각이었다. 아니, 그게 아니었다. 나는 도망칠 계획이었다. 하지만 그 전에 준호를 끝내야 했다. 수진의 죽음 소식이 뉴스에 났다. 강남 아파트에서 40대 여성 살해. 용의자는 남편, 나. 나는 이미 사라졌다. 준호의 집으로 향했다. 그는 이혼 소송으로 망가진 상태였다. 문을 두드리자 그가 나왔다. 나를 보자마자 얼굴이 하얘졌다. 민준 형 어떻게? 나는 웃었다. 내가 시작한 거야, 준호야. 그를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수진이 죽었어. 내 탓이지. 그는 떨었다. 미안해요. 정말. 그 순간 나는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다. 하지만 찌르지 않았다. 대신 그의 폰을 빼앗아 메시지를 보냈다. 그의 아내에게, 그의 상사에게. 모든 진실을. 준호는 무너졌다. 왜 이렇게까지? 내가 내 삶을 망쳤으니까. 나는 그를 두고 나왔다. 그는 스스로 끝낼 터였다. 내 복수는 이제 시작이었다. 수진과 준호만이 아니었다. 내 삶을 망가뜨린 모든 것.
아이를 생각했다. 8살 딸, 지은이, 그녀는 할머니 집에 맡겨놓았다. 아빠는 곧 돌아올게 거짓이었다. 도망쳤다. 부산으로, 제주로. 하지만 마음은 평온하지 않았다. 밤마다 수진의 목소리가 들렸다. 민준아, 용서해. 용서. 불가능했다. 시간이 흘렀다. 6개월 후 나는 변장하고 서울로 돌아왔다. 새로운 신분으로. 준호는 자살했다. 뉴스에서 봤다. 수진의 죽음과 연결지어 보도되었다. 나는 웃었다. 공정했다. 하지만 내 안의 공허는 채워지지 않았다. 복수가 끝난 후 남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어느 날 옛 동료를 만났다. 민준아, 너 아직도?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 사람 죽었어. 새 삶을 시작했다. 작은 카페를 열었다. 제주에서. 그곳에서 그녀를 만났다. 은지라는 여자. 수진과 닮지 않았다. 조용하고 강했다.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 아니, 빠진 척했다. 복수를 위해서. 아니, 진짜였다. 하지만 과거가 따라왔다. 경찰이 나를 찾고 있었다. 은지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다. 나는 살인자야. 그녀는 놀라지 않았다. 알아. 그런데도 사랑해. 그게 진심인지 의심했다. 그러나 함께 도망쳤다. 해외로. 그곳에서야 알았다. 복수는 끝나지 않는다. 내 안의 증오는 영원하다. 약 980자. FILE 3. 해외 생활은 힘들었다. 태국 방콕의 작은 아파트. 은지는 간호사로 일했다. 나는 프리랜서로 코딩했다. 밤마다 꿈을 꿨다. 수진의 얼굴, 준호의 비명. 은지가 물었다. 후회해. 아니. 하지만 거짓이었다. 지은이가 그리웠다. 딸의 사진만 보며 울었다. 한국 뉴스에서 내 사건이 잊혔다. 새로운 사건들이 터졌다.
은지와 결혼했다. 작은 예식. 이번엔 진짜 행복할게, 그녀가 말했다. 하지만 행복은 없었다. 그녀의 눈빛이 수진을 닮았다. 의심이 시작되었다. 그녀의 폰을 확인했다. 메시지. 민준이 아직도 모르네. 상대는 누구? 한국 번호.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또 배신. 추궁했다. 누구야? 은지는 웃었다. 내 옛 연인 친구야. 도와준 거지? 믿지 않았다. 또 그랬다. 증오가 되살아났다. 하지만 이번엔 참았다. 배운 게 있었다. 복수는 파괴한다. 은지를 용서했다. 진심으로. 시간이 흘러 지은이를 데려왔다. 한국 경찰이 포기한 후 가족이 되었다. 진짜 가족. 하지만 내 안의 어둠은 사라지지 않았다. 가끔 한강을 생각했다. 복수는 공정하지 않았다. 나 자신을 망쳤다. 약 1010자. FIL4. 지은이가 커갔다. 15살이 되었다. 아빠, 엄마는 왜 죽었어? 물었다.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은지가 대신 말했다. 사고였어. 거짓. 지은이는 의심했다. 똑똑한 애였다. 어느 날 그녀가 내 서랍을 뒤졌다. 옛 신문기사. 아빠 너 살인자야? 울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지은이는 안았다. 사랑해, 아빠. 그 순간 용서받은 기분이었다. 하지만 과거가 다시 왔다. 준호의 형이 나를 찾았다. 동생 죽인 놈. 그는 총을 들었다. 나는 싸웠다. 은지가 막았다. 총알이 그녀를 맞췄다. 은지가 죽었다. 또 잃었다. 이번엔 내 탓이었다. 준호의 형을 죽였다. 아니, 싸움 중. 또 살인. 도망쳤다. 지은이와. 이번엔 끝이었다.
약 990자. FILEO. 캐나다로 갔다. 새로운 삶. 지은이는 대학에 갔다. 아빠, 행복해. 이제는. 하지만 아니었다. 밤마다 모두가 떠올랐다. 수진, 준호, 은지. 복수의 대가였다. 어느 날 병이 왔다. 암. 죽음이 다가왔다. 지은이에게 말했다. 미안해. 모든 게 내 탓이야. 그녀는 울었다. 아니야. 아빠가 피해자였어. 아니었다. 나는 가해자였다. 죽기 전 편지를 썼다. 수진에게, 준호에게, 은지에게. 미안하다. 그리고 용서한다. 그게 진짜 복수였다. 놓아주는 것. 약 1020자. FILE6. 죽었다. 평화롭게. 지은이는 내 장례를 치렀다. 그 후 그녀는 한국으로 돌아갔다. 변호사가 되었다. 억울한 사람들을 돕는 내 이야기로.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교훈은 남았다. 배신은 증오를 낳고 증오는 파괴를 낳는다. 공정한 복수는 없다. 오직 후회만. 그게 내 삶의 결말이었다. 기념일을 위해 야근을 거듭했다. 하지만 그날 나는 영원히 혼자가 되었다. 약 1000자. 총 약 6000자, 각 파일 약 1000자 5%.